大家好，新老师와 함께하는 중국어 수업. 저는 평생교육 프로그램 중국어 강사 김화숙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你知道怎么去吗? 라는 주제에서 네, 지하철을 타고 학교에 가다 가는 네, 그런 본문 내용에 나오는 새로운 단어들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第一个单词虽然虽然 네, 虽然은 비록 뭐뭐 하지만 라는 뜻으로 쓰인답니다. 그래서 虽然很远 하면 비록 很远 네, 좀 멀긴 하지만 네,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습니다. 汉语虽然难，但是有意思. 네, 비록 중국어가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어. 네, 우리 중국어 배우시는 어르신들은 그래도 중국어가 재미있어서 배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虽然은 비록 뭐뭐 하지만, 네, 뭐뭐 해 이럴 때, 네, 쓸 수 있는 접속사이랍니다. 네. 이렇게 虽然 네, 하나로도 쓰이지만 대부분은 虽然이랑 요 但是가 네, 같이 세트로 많이 쓰인답니다. 下一个单词挺 땡땡땡 的 라는 표현이죠. 挺이 꽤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꽤, 제법, 매우, 뭐뭐하다 네, 이런 뜻으로 쓰일 때 挺 땡땡땡 的 네, 이런 표현을 써준답니다. 그래서 挺好吃的 그러면 네, 제법 맛있어. 好吃가 우리 맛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제법 맛있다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挺好看的 어, 꽤, 예, 제법 이뻐, 제법, 네, 보기 좋아 이렇게 쓰일 때 挺好看的. 그러니까 挺하고 的 사이는 형용사가 오죠. 好吃,好看, 네, 뭐 漂亮 이런 뜻으로, 이런 형용사들이 와서 제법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답니다.
下一个单词方便,方便. 네, 方便은 편리하다 이런 뜻이죠. 네, 그래서 제법 편리해 이러면 挺方便的. 네, 挺方便的. 같이 해볼게요. 挺方便的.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별로 편리하지가 않아 이렇게 부정하고 싶을 때는 不太方便, 에, 뭐 不方便 할 수도 있겠지만 太가 들어가면 별로 편리하지 않다 이런 뜻으로 쓸 수가 있답니다. 下一个单词音乐,音乐 이거는 한자 그대로 음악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음악을 듣다 하면 听音乐인데 听听音乐 하면 음악을 좀 듣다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죠. 같이 해볼까요? 听听音乐. 네, 뭐 집에서 뭐 하나요? 그러면 뭐 음악도 좀 듣고 티비도 좀 보고 이럴 때 听听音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너 무슨 음악 좋아하니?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는 你喜欢什么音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같이 해볼까요? 你喜欢什么音乐? 하면 너 무슨 음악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는 말이 되겠습니다. 저랑 같이 두 단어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편리하다, 方便,方便. 음악, 音乐,音乐.非常好. 다음은 下车 같이 해볼게요. 下车. 네, 한자 그대로 하차, 차에서 내리다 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下车后 하면 네, 차에서 내린 다음, 네, 요 뒤에 后가 붙으면 뭐뭐 한 다음이 되가, 되겠습니다. 下车后, 네. 그리고 该下车了, 네, 该 땡땡땡了 하면 네, 뭐뭐 할 때가 됐다, 뭐뭐 해야 한다, 네, 이 该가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차에 내릴 때가 됐다, 네, 내려야 한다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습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该下车了，该下车了。嗯，非常好。下一个单词，走，走。 네, 走는 걷다, 떠나다, 네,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走五分钟 하면 오 분 정도 걸으면 뭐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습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走五分钟 한 번 더. 走五分钟. 음, 非常好.
他走了 이러면 그는 떠났다 이런 뜻으로 쓸 수가 있겠죠. 他走了 예, 그는 떠났다. 그는 가버렸다. 네, 이런 뜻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下一个单词分钟分钟 네, 分钟은 네, 분을 시간 단위, 우리 小时는 시가, 시를 나타내지만, 시간 단위를, 시를 나타내지만, 分钟은 네, 분을 나타내는 시간 단위입니다. 그래서 삼십分钟 하면 삼십 분, 네, 오分钟 하면 오 분, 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分钟分钟三十分钟三十分钟五分钟五分钟 네, 여기까지가 본문에 나오는 단어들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시간 단위, 네, 함께 다시, 네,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분이나 시간 등의 시간 단위를 중국에서는 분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分钟, 네, 시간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小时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십 분 하면 삼십分钟, 네, 우리 삼십分钟을 우리가 네, 半个小时라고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一个小时가 한 시간인데 半이 절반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네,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 一个小时,一个小时 하면 한 시간인데 거기에 절반이니까 삼십 분이죠. 그래서 半个小时라고도 네, 삼십 분을 나타낼 수가 있답니다. 그 다음에 시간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뭐 이렇게 나타낼 때는 一个小时, 네, 두 시간은 两个小时, 네, 열 시간은十个小时. 네, 여기에서 예, 열두 시간이면 뭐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十两个小时? 네, 아니죠. 네, 열두 시간 할 때는十二个小时 이렇게 말을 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分钟과 小时는 시간을 나타낼 때 분, 시간을 나타낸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단어들 저와 함께 네, 뜻을 생각하면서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第一个单词虽然，虽然 네, 비록 뭐뭐 하지만 挺 땡땡땡 的 무슨 뜻이죠? 그렇죠? 제법 뭐뭐 하다 라는 뜻이죠. 下一个方便，方便 네, 方便은 편리하다 라는 뜻이죠. 下一个音乐，音乐 예, 한자 그대로 음악. 下一个下车，下车 네, 하차, 차에서 내리다 이런 뜻이죠. 下一个走，走 네, 걷다, 떠나다. 下一个分钟，分钟 발음할 때는 윗니를 아래 입술에다 살짝 붙였다가 떼면서 分钟,分钟 네, 시간 단위, 분을 나타내는 시간 단위죠. 이렇게 해서 네, 오늘 배운 네, 단어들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오늘의 미션, 오늘 배운 일곱 개 단어 외우기입니다. 이번에는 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우리 어르신들 네, 차 한잔 마시면서 주화건의 네, 周华健의 朋友 친구라는 노래를 함께 감상해 보아요. 여기에 있는 네, 밑에 병음 보면서 한번 같이 따라 불러보아요.
这些年，一个人，风也过，雨也走，有过泪，有过错，还记得坚持什么？真爱过，才会懂，会寂寞，会挥手，总有梦，总有你在心中。朋友一生一起走，那些日子不再有。一句话，一辈子，一生情，一杯酒。朋友不曾孤单过，一生朋友你会懂，还有伤，还有痛，还要走，还有我。
이 친구 노래는 중국에서 남자들이 노래방 가면 많이 어깨동무하면서 부르는 노래거든요.
这些年，一个人，风也过，雨也走，有过泪，有过错，还记得坚持什么？真爱过才会懂，会寂寞，会挥手，总有梦，总有你在心中。朋友一生一起走，那些日子不再有。一句话，一辈子，一生情，一杯酒。朋友不曾孤单过，一生朋友你会懂。还有伤，还有痛，还要走，还有我。朋友一生一起走，那些日子不再有。一句话，一辈子，一生情，一杯酒。朋友不曾孤单过，一生朋友你会懂。还有伤，还有痛，还要走，还有我。朋友一生一起走，那些日子不再有。一句话，一辈子，一生情，一杯酒。朋友不曾孤单过，一生朋友你会懂。还有伤，还有痛，还要走，还有我。一句话，一辈子，一生情，一杯酒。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大家再见.